네, Language School bribe 뇌물. 예. 자, 2014년도 전만 해도 중국 방문이 전 거의 좀처럼 보이지 않았던 이슬라마바드가, 그죠? 그들의 prominence, 중국 사람들의 prominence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사람이 많이 보인다는 거죠. 이제 다른 외국 사람들의 숫자를 능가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 나라의 첫 번째 중국어로 된 신문이 후아샹이라는 게 파키스탄에서 이제 신문이 나왔다는 거죠. 자, aircraft, 자, capital airport에 도착하는 visitor가, 그죠? 가 handed flyer. 자, flyer는 전단지가 visitor에게 전단지가 전달된다는 겁니다. Hand 됩니다라는 거죠. 만다린으로 사용된 전단지요. 중국의 택배, courier 서비스, 택배 서비스를 광고하고, 그리고 그죠? 그리고 또 city shop sign in the Chinese language, 중국어로 된 어떤 그런 city shop sign에서 보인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훨씬 늘어난다는 겁니다. Sprout, 씨를 내다, 그죠? 그러니까 시작한다는 겁니다. Cater, 이제 음식을 만드는 거죠. 네, 음식이나 뭐 서비스 제공하는 걸 cater라 그러죠. 그죠? 네, 새로운, 그죠? 좀처럼 중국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입니다. 좀처럼 중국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 새로 막 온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cater를 이제 시작했다는 겁니다. 중국 레스토랑이요. 네. 자, 그죠? 그 이웃에 늘어나는 힘을 센스 느끼는 파키스탄 사람들이 새로운 New Chinese Language School에서 이제 공부하려고 flocked 모여든다는 겁니다. 무리를 지어서 온다는 겁니다. 자, 비즈니스의 붐이요, 촉진하였습니다. 아미친 중국 레스토랑이네요. 그죠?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의 오너네요. 그죠? 중국의 통신회사, 자, 거대한 GTE에 고용된 사람들을 위해서 게스트, 이 사람들이 이제 스파, 그죠? 온천을 열고 두 번째 게스트하우스를 열었다는 거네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파키스탄에 오는 거에 관심이 있어 합니다. 그죠? 항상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 이슬라마바드에 있는 한, 그죠? 주인의 레스토랑에서는 civil engineer 이 사람이 탄식했습니다. 그죠? 그 oppressive 엄청나게 늘어나는 파키스탄에서의 열, 그러니까 파키스탄을 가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거기에 대해서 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렇지만 concede 인정하였습니다. 그죠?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죠? The money and job offer. 예. 그러니까 돈과 그도 할 수 가능한 job 이들이 이미 넘어섰다는 겁니다. 그죠? 그와 같은 young people이 멀리 고국에서 고국으로 돌아가서 가면 기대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넘어섰기 때문에 아, 어쩔 수 없지요라고 파키스탄 heated를 oppressive Pakistani heat를 에 대해서 한숨을 쉬었지만 그러나 인정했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죠? 네. 자, 매년 중국에서 많은 수많은 대학생, 졸업생들이 대학에서 배출되지만 기회가 opportunity and chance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사람 회사, 이 사람이 지금 취직했네요. 이슬라마바드의 새로운 공항을 건축하고 있는 회사에서 건설회사인가 보죠. 그게 근무하고 있는 사람이 말했다는 거예요. 자, 오펙 전에 도착한 중국 비즈니스맨들은요. 예, 오펙이 2014년도에 열리 unveil 모습을 드러내다. 그죠? 공개되기 전에 온 Chinese businessmen들이 capitalizing on 그들의 기회를 활용한 그들의 경험을 capitalize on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Consultancy를 시작하기 위하여 이제 그런 걸 하는 경험을 활용하겠다는 거죠. 새로운 사람들에게 advising은 조언을 해준다는 거죠. 어떻게? 여기 circumnavigate는 우회하다, 회피하다는 겁니다. 정부의 악명 높은 중국을 말하는 거죠. 그 관료주의적인 그런 걸 회피해 가고, 그죠? 그들을 파키스탄 파트너와 잘 매치해주는. 왜냐하면 정부에다 신고하고 하면은 이제 복잡하니까 잘 이제 엄밀하게 연결해 준다는 내용을 말하는 거죠. 그죠? 다른 중국 비즈니스맨은 예, 이름을 밝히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말했는데요. 그와 executive 뭐 경영인들이 여기 중역들이 뇌물을 준다는 거죠. 그죠? 수입을 speed up 속도를 높이거나 정부의 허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뇌물을 준다는 겁니다. 이것은 중국의 뭐 흔히 있는 regular aspect, 그죠? 예, 였고요. 언제요? 대통령 시진핑 주석이 반부패 개혁, 그죠? 몇 년 동안 있었던 반부패 개혁을 하기 전에 중국에서 늘 있던 일이었다 하는 거죠. 이것이 왜 우리 중국 사람들이 why us Chinese 왜 여기서 마음이 편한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잘 압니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네, 비록 그 중국의 습성들이, 그죠? 이런 local custom, 관습, 지역에 있는 관습과 충돌하기도 하지만 아주 깊게 깊게, 그죠? 오랫동안 Muslim nation이었다는 거죠. 어떤 중국 식당에서요. 중국 식당을 말하는 거죠. 그죠? 예를 들면 Chinese 레스토랑은 turn a blind eye는 외면하다는 겁니다. 외면합니다. 눈을 돌린다는 거죠. 네. 그죠? 밀수, smuggle alcohol, 밀수된, 그죠? 불법 반입된 그런 알코올을 마시는 고객을 외면, 눈 감아준다는 겁니다. 적대감이 little sign, 거의 표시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네. 그 ordinary 파키스탄 사람들이 새로 온 사람들에 대해서 적대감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밀수한 술을 마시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거의 눈 감아 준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Western 서구과는 달리 중국이, 그죠? 아주 consistent ally, 꾸준한 동맹이었죠. 파키스탄으로 그렇게 간주되고요. 그리고 또 중국의 방문객들은, 그죠? 그걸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 마이너 작은 misdemeanor 불법 행위, 좋지 않은 행동들에서 let off라는 것은 용서받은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책임을 묻지 않고 그 let off 방면되는 것에 대해서 면허증 없이 운전했다는 그런 것들요. 그죠? 우리 친구니까 방면해줬다는 거죠. 네. 또 Islamic State killing을, 그죠? 뭐 한 번 일회성으로 사건으로 묘사, portray 묘사했다는 겁니다. 그죠? 두 희생자가 왜 타깃이 된다 그러면 그 크리스찬 기독교 선교사였다는 거죠. 그죠? 약탈하, masquerade 약탈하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people로서 뭔가 좀 변장했다는 거죠. 사업가로 변장, masquerade는 변장했다. 그래서 변장한 그런 크리스찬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종교적인 문제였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나 어떤 최소한 비즈니스 delegation이 파키스탄 정부 그 여행을 취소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비자 룰에 대해서 비즈니스 비자 룰에서 조건을 아주 타이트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다 좋아진 안전에 대해서 그죠? 약속을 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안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죠? 네, 안전에 대한 문제에 대한 그런 기사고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24시간 그런 호의를 해줬다는 그런 기록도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예. 모든 사람이 그래 되는 건 아니고 또 그죠? 어떤 사람들은 중국 어떤 많은 비즈니스맨들은 자기 자유들이 속박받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다 경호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관심은 얼마나 그죠? 월급이 많은가 적으냐, 그리고 안전에 관한 돈 문제에 관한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지만 흠을 내지 못했다는 거죠. 이 파키스탄에 일하고 싶어하는 것에 대해서. 왜냐하면 4배 이상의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이